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성탄절을 맞이하는 이 거룩한 하루의 첫 시간을 주님 앞에 예배드리오니 우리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고 예배드리는 우리의 심령 가운데 한없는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하게 채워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삼, 찬송가 백이십육 장입니다. 백이십육 장입니다. 천사 찬송하기를 거룩하신 구주께 영광 돌려보내세. 구주 오늘 나셨네. 크고 작은 나라들 기뻐 화답하여라. 영광 받을 왕의 왕 베들레헴에 나신 주, 영광 받을 왕의 왕 베들레헴에 나신 주, 오늘 나신 예수는 하늘에서 내려와 처녀 몸에 나셔서 사람 몸을 입었네. 세상 모든 사람들 영원하신 주님께 영광 돌려보내며 높이 찬양하여라. 영광 돌려보내며 높이 찬양하여라. 의로우신 예수는 평화의 왕이시고 세상 빛이 되시며 우리 생명 되시네. 죄인들을 불러서 거듭나게 하시고 영생하게 하시니 왕께 찬양하여라. 영생하게 하시니 왕께 찬양하여라. 아멘.
아멘. 마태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 교독하시겠습니다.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이르되 유대 베들레헴이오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 이에 헤롯이 가만히 박사들을 불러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묻고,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 서 있는지라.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그들이 꿈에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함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오늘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성육신 하신 날을 기념하는 성탄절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성탄의 진정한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기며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만왕의 왕을 기뻐하며 경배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태복음은 왕으로 오신 메시아 예수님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두 부류의 사람을 소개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경배하는 사람들과 두 번째는 예수님을 외면하고 심지어 죽이려 한 사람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곳은 유대 베들레헴이죠. 베들레헴은 다윗의 고향이기도 하지만 이스라엘을 구원할 메시아가 태어날 예언의 장소이기도 합니다. 오랜 시간 동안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던 유대 민족들에겐 메시아의 탄생은 가장 기쁘고 복된 소식입니다. 그런데 유대 땅에는 어느 누구도 예수님의 탄생을 아는 사람이 하나도 없습니다. 사람들의 시선과 관심은 미처 작고 미약한 베들레헴을 향하고 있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방인이었던 동방에서 별을 연구하는 박사들이 유대인의 왕이 태어나심을 예측하게 됩니다. 동방의 박사들에 대해 구체적으로 누구를 말하고 있는지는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학자들은 그들이 하늘의 별을 연구하여 뜻을 알아내는 자들인데 큰 인물이 출현할 때 한 별이 나타난다라고 믿었고 항상 별을 눈여겨 관찰하던 사람들이었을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다른 학자들은 포로로 끌려간 유대인들로부터 메시아 탄생에 관한 이야기를 듣고 오랫동안 그 별을 기다려온 이방인이었을 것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어찌되었던 동방의 박사들이 별을 연구하다가 서방의 먼 유대 땅으로 별을 따라온 것입니다. 대부분 학자들은 이 동방을 바벨론 지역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만약 바벨론 지역에서 별을 보고 유대 땅까지 왔다면 아마 좋게 넉 달 이상은 걸렸을 것으로 추측을 합니다. 그렇게 먼 거리를 이동하면서 아기 예수님께 경배하기 위해 찾아왔다라는 것은 정말 대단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런데 참 아이러니한 것은 어느 누구보다 말씀에 능통하고 메시아 예언에 대해 잘 알고 있었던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은 메시아가 태어날 장소를 알면서도 찾으려 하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은 동방의 박사들에게 메시아 탄생에 관한 예언을 알려주었지만 정작 그들은 메시아 탄생 소식을 듣고도 아무런 조치도 미동도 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정말 이들이 메시아 탄생을 기다리는 자들이 맞는지 의구심이 들 정도입니다. 만약 이들이 하나님의 예언대로 메시아를 대망하며 간절히 기다렸던 자들이었다면 모든 일을 다 제쳐두고 메시아가 태어나신 장소로 달려갔을 것이고 기뻐하며 경배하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은 메시아 탄생 소식을 듣고 기뻐하지 않았고 찾아가 경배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들은 나중에 메시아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대적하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결국 이들의 마음속에 메시아보다 그들이 지금 가진 권력과 명예에 눈이 어두워져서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고 기뻐하며 경배하지 못하였던 것이죠. 또 한 사람 헤롯은 동방의 박사들로부터 유대인의 왕이 나셨다는 그 소식을 듣고 크게 불안해하며 두려워합니다. 헤롯은 동방의 박사들에게 메시아를 찾게 되면 자신도 찾아가 경배하겠다며 알려달라고 합니다. 헤롯이 이렇게 말한 것은 정말 찾아가 경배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자신의 왕위의 자리를 위협하는 아기를 죽이려 하기 때문입니다. 헤롯 왕에게 예수님의 탄생의 소식은 아주 기분 나쁜 소식이며 절대 용납할 수 없는 소식이었던 것이죠. 여러분에게 예수님의 탄생 소식이 어떤 소식으로 들려지며 어떻게 받아들여지고 계십니까? 그저 해마다 돌아오는 절기로서 형식적으로 치러질 행사로만 생각하며 보내고 있는 것은 아닌가요? 때론 성탄절의 주인공이신 예수님은 없고 그저 우리끼리만 먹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우리들만의 잔치로만 성탄절을 보내고 있는 것은 아닌지 생각하게 됩니다. 어찌되었던 동방의 박사들은 별을 보고 아기 예수님을 찾아가 경배하며 귀중한 예물을 드렸습니다. 동방의 박사들의 시선과 관심은 오직 만왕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이었습니다. 예수님만을 경배하기 위해 그 머나먼 동방에서 별을 따라 예수님께서 계신 곳까지 찾아온 것입니다. 가장 존경의 마음을 담아 정성껏 예물을 드리는 거룩하고 경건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이 성탄절에 이 날을 기념하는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가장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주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의 중심과 믿음일 것입니다.
이번 성탄절을 보내는 우리의 마음과 믿음의 삶이 더욱 새로워지기를 소망합니다. 마음과 뜻을 다해 주님만을 사랑하는 마음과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찬양하며 예배하는 삶, 그리고 만왕의 왕 되신 구원의 주님으로 인해 기뻐하며 주님의 주권을 온전히 인정하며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때 성탄절의 진정한 의미가 되새겨지는 시간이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이번 성전, 성탄절을 통해 날마다 예수님을 나의 왕으로, 나의 모든 것의 주인 되심을 고백하시며 오직 찬양과 경배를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우리 주님께만 온전히 영광 돌리시는 복된 성탄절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 가장 낮은 이 땅에 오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귀한 구원의 은혜를 받은 이 기쁨을 우리가 함께 찬양하며 서로 나눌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의 기쁨이 더욱 배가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성탄절의 그 의미를 다시 한번 더 되새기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온전한 경배와 찬양으로 영광 올려드릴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에 어, 성탄의 기쁨과 그 은혜를 마음껏 찬양하며 경배할 수 있는 성탄절이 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어, 이 우리나라 미, 우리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어, 선교하신 우리 선교사님들 사역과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질병 중에 있는 우리 교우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특별히 암 투병하고 계시는 우리 교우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우리 교회 예배가 어, 회복되어지며 어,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예천교회가 되며, 또 다음 세대의 부흥과 또 우리 어, 지금 피택받으신 우리 한국지 직분자들이 더욱 열심을 다해서 그를 감당할 수 있는 주의 종들 될 수 있도록 해서 기도해 주시고, 여러분의 개인적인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실 때에 주님 이름 크게 부르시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